반갑습니다. 그 결혼 날짜 무슨 날짜예요?
십팔 년이요.
십팔 년, 네, 조심스럽게 말해야 돼요. 십팔 년, 네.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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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들이 웃고 있는데요.
아! 어렵네. 왜 그렇게 어려워? 일. 시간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안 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폴서울입니다.
에바입니다.
제가 제가 누구 왔어? 누구 왔어? 누구인지 알아?
누가 왔어?
편집자!
지인이다!
여기야! 여기야!
저희가 오늘 온 곳은 경기도의 너른 고을 광주시입니다.
네.
오.
뒤에 있는 캐릭터 이름 뭔지 아세요?
그럼요. 난 알지. 심지어 <laughs> 적혀 있어.
아, 잠깐만 생각해 볼게요. 모르겠어요.
조금 걸릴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왜, 왜, 왜 토야인지 알아?
No, 왜 도야? 도, 아, 아니야. 도, 도하다. 도야.
어, 그래서, 그래서 입을, 그래서 입을 막아놨어.
아! <laughs>
흙이 좋아서 도자기로 유명해서 이 친구의 이름은 토야.
네.
자, 이곳은 곤지암 도자공원입니다.
에바 대답.
오늘 촬영하시기 전에 식사하고 오셨나요?
컵, 커피.
아니요. 아, 일부러 안 먹었어요. 왜냐면 작가가 아침에 전화했는데
맞아. 이게 딱 숟가락을 들었는데 혹시 식사하고 오시나요?
먹지 마, 새끼야! 작가님, 저를 안 믿어요?
야, 아침 식사 왜 이래.
오늘 광주의 유명한 음식인 소머리국밥을 먹고 촬영을 할 거예요.
다행이다. 어제 밤에 맥주 먹었어.
다행히.
매번 그냥 너무 이렇게 고생만 시키다가 이제 밥을 드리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이번에는 바로 먼저 밥을 대접해 드릴게요.
맞아요. 뭔가 찝찝해요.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이런, 이런 사람들이 아니었잖아요.
먹어, let's go.
이렇게 쉽게 줄 사람들이 아닌데?
맘, 맘껏 드셔도 돼요.
이상한데, 뭔가? 뭔가 이상한데? 바이.
자, 저희가 이제 음식을 다 차려놨어요. 마음껏 드시면 됩니다. 부족하시면 더 시켜도 돼요.
근데 되게 불안한 거 있죠?
자, 오, 맞아. 지금 스트레스 있어요. 왜냐면 원래는 게임 해야 돼요.
맞아. 맞아요.
아니, 아니요. 그냥 드셔도 돼요.
코인, 코인 이런 거, 코, 코인, 코, 코인 이런 거.
No, 안 믿어요. No, no, 안 믿어. 미리 준비했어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니.
그래요. 그래요.
어, 이거 설명해 주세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속담 알아요?
No. 없어요.
그러니까
Thank you, 선생님. 다시 설명.
아! <laughs> 어, 근데 이거 육수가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오, 여기 안에도 있네.
아이고, 고기. 음.
음. 네.
아, 어, 국물 진짜 장난 아니야.
국물이 맛있다. 음.
어,
그러니까. 역시 장난 아니야. 음. 여기에 밥을 넣어야 돼.
이런 방법으로 하면 되, 될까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약간 국물의 느끼한 맛을 잡기 위해서 파를 넣어 먹기도 해요.
어, 맞아요.
아, 셰프처럼
파치기. 아, 튀고 있어, 이 와중에. 아, 화난다. 소금, 소금 거기 있어요?
어? 폴 소금 넣으면 안 돼. 폴 바보.
아니야, 원래 근데 소금 넣는 거야.
근데 어? 에바 소금 넣으면 괜찮아.
아, 욕은 하면 안 되지만.
자, 경기도에서 광주, 그리고 유독 곤지암읍에 소머리국밥이 유명해요. 이 지금 먹고, 지금 먹고 있는 게 소머리국밥이에요.
소머리? 소머리예요? 진짜? 음, 소머리 맛있어요.
어, 뭔가 표현이 이상해.
참 또 광주에 또 다른 유명한 게 뭐 있는지 아세요?
아까 토마토라고 하셨어요.
토마토.
광주에는 토마토도 유명하고 또 뭐 막걸리도 유명하다라고.
아, 진짜요? 그래서 언제 나와요, 막걸리는?
광주 막걸리 마셔도 돼요?
너무 많이는 안 되고 그냥.
어, 혼자 희생할게. 희생해 드릴게요.
희생, 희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술 원래는 아침에 술 먹는 사람 아니에요.
다 뼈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
근데 희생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굳슐랭 여러분 위한 술 마셔야 돼요.
야, 알았으니까 빨리 먹어요.
아, 너무 좋아.
그래도 조금 술이 들어가면 좀 얌전해지지 않을까요?
아,
이폴, 치폴.
자, 식사 괜찮으셨나요?
어.
아주 괜찮았어요.
이제 집에 갈게요.
음, 아주 아주 괜찮았어요.
살짝 취한 것 같은데.
얼굴이 빨개진 것 같아요.
특별히 계산은 저희가 해드릴게요.
오, 진짜?
대신 드신 만큼, 드신 만큼 광주를 소개해 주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오늘 나온 금액이 총 육만 사천 원이에요. 에바님은 삼만 원, 폴님은 삼만 사천 원이고요.
뭐라고요?
저희가 드리는 미션을 성공할 때마다 일정 금액을 차감해 드리겠습니다.
아!
와, 채, 채무자로 만들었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동하시면 돼요.
걱정하지 말라고요? <laughs> 혹시 설거지로 뭐 이렇게
행복은 왜 이리 멀리 있나요?
경기 바다로 와!
좋아! 경기 바다로 간다!
이젠 바다도 경기도.
자, 여러분 지금 많이 배부르시죠?
오, 배불러요.
졸려요.
자, 저희가 소화도 시킬 겸 여러분의 빚을 차감해 드리려고 여기 화담숲에 왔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미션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마어마합니다.
네.
미션은 다 같이 놀자 화담숲 한 바퀴입니다.
미션, 아. 그 음을 넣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
한번 넣어주세요.
어, 다 같이 놀자. <laughs> 화담숲 반바퀴.
좋습니다.
아,
모노레일을 타고 화담숲을 한 바퀴 돌아서 제한 시간 안에 도착하면 성공이에요. 단, 승강장마다 내려서 미션을 성공해야 다음 장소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아,
제한 시간은 사십 분이고 성공하시는 분들에게는 각각 만 원씩 차감을 해드립니다.
네.
아, 이제 돈 주지도 않아. 그래요.
모노레일 타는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래도 모노레일 기대된다.
좋습니다.
연못 있음.
제발, 제발.
뭐야, 뭐야, 왜, 왜. 아, 이 사람 이상해.
아! 힐링! 아, 너무 좋아.
그냥 버리고 갈게요.
여기는 이제 화담숲 모노레일 맞은편에 있는 이끼원이란 곳인데
어.
이끼원, 이끼원.
되게 예쁘죠?
응.
되게 영화 세트장 같아요.
너무 예뻐.
맞아.
오, 어, 멋있어요.
네. 우와, 오, 오, 올라간다.
자, 이제 곧 있으면은 다음 미션 장소에 도착을 하는데
아, 벌써요?
어, 미션!
이번 미션은 이백 보 넘기입니다.
저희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만보기를 드릴 텐데 이 열차는 멈춰서 삼 분 후에 출발을 해요.
어, no!
무슨 수를 써서라도 밖에서 이백 보를 넘기고 다시 이 차에 타주시면 돼요.
네네네네네네. 가능합니다.
오빠한테 혹시 붙여놔도 돼요? <laughs>
이제 삼 분 후에 출발해요, 여기?
빨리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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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돼요, 돼요, 돼요?
되고 있는 건가?
모르겠어요.
어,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아! 아! 예! 아! 안 돼요!
내가 저 사람을 믿은 게 바보지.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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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칠십일!
예. 잠깐만, 이 발만 해도 되는 거잖아.
삼십 초 남았어요.
아!
사람들이 웃고 있는데요.
아!
삼, 이, 일, 그만!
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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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냐.
확인할게요.
아!
이백육십육,
오, 돌았다, 이 사람.
백오십.
아!
에바 나옵니다.
어, 왜지?
자, 폴 탈게요. 폴 바로 탈게요.
안녕히 계세요.
거기 에어컨도 나온, 나던데.
우와!
아, 제가 우승했어요. 원래는 빅토리 댄스라고 하는데 지금 춤 안 춰요. 그래서 빅토리 앉아있는 자세.
뒤에 배경이 엄청 이쁘게 나와요. 음, 음.
다음 게임을 미리 설명을 해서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틀린 그림 찾기 같은 거 잘하세요? 사진이 있어요?
아, 어렸을 때 이런 게임 했어요.
네. 자, A, B 골라보세요.
아, 한국에서 B형 더 인기 많기 때문에 B로 합시다.
B요. 자, 내려서 펴보시면 되고요.
오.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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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다 보여요, 지금.
안녕하세요.
안 돼, 내 카메라가 널 못 잡고 있어.
오케이, 여기 달라 달라. 어렵네.
자, 오십 초 남았어요.
와, 안 돼. 왜 그렇게 어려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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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안 돼. 두 개만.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네, 통과! 정답입니다. 네 개.
네 개.
네.
몇 개, 몇 개 있었어요?
네 개 있었습니다.
아! 오! 어! 아, 똑같대요. 와.
A랑 B 중에 골라주셔야 돼요.
아, 골라야 돼요? A 할래요.
도와, 도와줄래? 다른 점 있으면 여기 동그라미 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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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달라, 달라, 달라.
잠깐만. 요트?
어, 이겼어? 아니야, 게임, 게임, 어, 내가, 응, 잘 알고 있어. 응, 응. 반갑습니다. 여자친구 아니면 와이프예요? 와이프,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결혼 날짜 무슨 날짜예요?
십팔 년이요.
십팔 년, 네, 조심스럽게 말해야 돼요. 십팔 년, 네.
일 분 십 초 남았어요.
남았다고요, 벌써?
네.
망했군. 그래, 그래도 해봅니다. 아, 이 사람들 진짜 너무해. 뭐야, 이게.
이, 일. 시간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더한 거야? 안 해! 어, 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는 딱 소나무, 소나무들이 많네.
혹시 유튜브 계좌 있어요?
아하!
있어요? 있죠, 있죠. 있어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그래, 구독, 좋아요. 그래서 여기 공원 어때요? 네.
서울에는 이런 게 별로 없거든요.
그럼요.
네, 여기 오니까 되게 한적하고 시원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경기도 좋아요?
좋아요.
아, 광주시 좋아요?
좋아요.
아, 그럼요. 서울보다? <laughs> 경기도 좋아요. 죄송해요. 제가 시끄러워서 미안해요. 애기. 혹시 애기 있어요? 애들이? 제가
여기는 사실 어느 계절에 와도 이쁠 것 같긴 하다. 어, 하트 역시 나와줘야죠.
바지 멋있어요. 혹시 수영하는 바지 아니에요? 아니면 다이빙 다이빙 바지 아니에요?
해녀, 해녀. 제주도 가봤어요?
아, 네네, 한번.
해녀 옷이에요, 해녀 옷.
감사합니다.
자, 폴님 만 원 차감되셔서 이만 사천 원, 에바님은 그대로 삼만 원 남아 있습니다.
삼만 원 남아있다고 하니까 마음이 따뜻하네요.
아, 내가 열심히 했어다지도 이만 오천 원 남았어.
저 화담숲 어떠셨어요?
달리기. 어, 너무 좋았어요. 유월 말에 오면 그 수국이 다 핀단 말이죠.
네.
그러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진짜? 그렇지, 그렇지.
일단은 아직 빚을 차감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이 남았으니까 다음 장소로 바로 이동할게요. 저희가 일거리를 많이 준비했어요. 네.
좋아요. 걱정 많이 했어요.
자, 이동하십시오. 네.
우리 지금
굳슐랭.